오늘의 경매 물건 월세 따박따박 받는 대형 수익형 물건입니다. 상업지역의 땅에 오 층짜리 상가 건물이고요. 감정가격 이십칠억으로 다소 있는 편입니다. 향후 부동산 흐름의 공급 절벽이 예상되고 전세가격 상승은 부동산 가격의 상승을 촉발합니다. 오늘 경매 물건 월세 수입 받는 대형 수익형 부동산으로 온양 온천역 역세권 상가 건물이라고 하겠고요. 자금력 있는 분들의 대형 상가 건물 물건입니다. 그럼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와야부동산입니다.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대전지방법원 매수신청대리 등록업체 이혼이 권리분석, 입찰대리 적법하게 가능하겠습니다. 온양온천역 도보 오 분 거리에 위치해 있어 기본 인프라들 잘 구성되어 있고요. 다양한 임대 수요에 아주 잘 맞는 입지입니다. 건물 외관 모습 보고 계시는데요. 건물 구조 철근 콘크리트 구조, 지은 지 육 년 차 되는 상태로 건물 외관 컨디션 흠잡을 데 없이 신축 상태입니다. 이 층 상가와 삼, 사, 오 층 다가구 열여섯 가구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다가구 건물 상태는 매우 좋은 상태이나 이 층 상가가 공실인 상태, 많은 임차인들과의 보증금 인수 여부와 명도 진행 여부가 핵심입니다. 입찰가격 산정과 향후 임차인 세팅 여부도 관건으로 해결 과제가 많은 난이도 높은 물건입니다. 월세 수입은 월 천만 원으로 맞출 수 있다면 수익률 높은 알짜 상가 건물이 되겠습니다. 대지는 백구십일 평으로 도로 예정지가 이십칠 평으로 사 차선 확장 예정이지만 언제 실현될지는 아직 미지수인 상태입니다. 토지 감정가격 살펴보면 평당 가격이 오백칠십만 원대로 인근 주변 시세와 비슷한 가격대이고요. 건물 감정가 또한 평당 오백오십오만 원대로 신축 건축 가격과 비슷한 관계로 오늘 물건 감정가는 큰 무리가 없을 듯 합니다. 그렇다면 비슷한 동종 원룸 건물, 상가 건물, 일반 매매 시세를 비교해 봐야겠습니다. 총 월세 수입이 월 천만 원대로 나오는 물건의 현 시세가 이십억에서 이십오억 원대로 형성되어 있는 점 참고하신다면 좋겠습니다. 이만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경매는 신중한 분석과 현장 임장 반드시 필요한 점 아시죠? 궁금하신 사항은 전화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와야부동산 오규민 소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